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네, 여기는 경기도 가평군 북면 적목리라고 합니다. 명지산과 화악산 사이로 풍부한 수량을 자랑하는 가평천이 흐르고 있고요. 가평천 상류 쪽에 다수의 펜션과 전원주택이 밀집해 있는 적목리 마을에 건축허가 난 전원주택 펜션 부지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가평천 계곡을 따라 철원 포천 쪽으로 연결되는 지방 도로변에 있고요. 명지산과 화악산의 수려한 경관과 풍부한 수량의 가평천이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지역입니다. 지적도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가평에서 철원 포천간으로 연결되는 지방도로변 바로 옆에 지목 임야로 된 380.8평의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제한구역 그리고 자연보전권역의 준보전산지입니다. 매매가 1억 3,500만원, 평당 35만 4천원 꼴인데요. 주변 시세에 대비하면 아주 저렴한 급매 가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널찍한 가평천이 사철 풍부한 수량을 자랑하며 물놀이 피서객이 많이 찾는 지역이고요. 매매가는 1억 3,500만원, 평당 35만 4천원입니다. 현재 전용면적 40평의 건축 허가를 받아둔 상태입니다. 단독주택이나 펜션으로 건축할 수 있고요. 계곡 주변으로는 다수의 펜션과 전원주택들이 그림처럼 멋들어지게 지어져 있습니다. 명지산과 연인산 도립공원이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토지 앞쪽으로는 명지산 등반로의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가평군청의 시내가 자동차로 약 20분 거리에 있고 경춘선 가평역도 자동차 약 25분 거리에 있는 편리한 교통망이 갖춰진 곳입니다. 전용면적 40평의 전원주택이나 펜션을 건축할 수 있는 건축 허가가 나와 있는 상태고요. 명지산과 연인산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경기도 가평군 북면 적목리의 가평천변에 자리 잡은 배산 임수지형의 정남향의 전원주택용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